자, 이게 PPT가 대단히 많기 때문에 하나하나 매우 빠른 속도로 하겠습니다. 지금 88번째예요. 근데 소제목으로 레밍 효과, 레밍 이펙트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레밍이라는 말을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스칸디나비아의 들에 사는 들쥐를 레밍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쥐가 유명해진 것은 이 쥐의 번식력이 굉장히 높을 뿐만 아니라 그것 때문에 유명해진 것이 아니라 때가 되면 집단 자살을 해. 때가 되면 집단 자살을 한다고. 낭떠러지에 떨어져서 다 죽어. 그래서 학자들은 이 쥐가 왜 갑자기 낭떠러지에서 집단 자살을 하지? 그래서 초기에 나온 이론은 하도 번식력이 빠르니까 먹이 부족으로 후손들을 위해서 선조들이 자살하는 거다. 이런 이론이 나왔어. 근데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도대체 쥐가 이성이 있다? 후손들을 위해서 선조들이 자살을 해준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대로 계속 연구를 해보니까 세 가지 이유가 있다는 걸 찾아냈습니다. 먼저 뭐예요? 근시. 먼 곳을 못 봐. 두 번째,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 이 걸어가는 속도가. 방향. 방향은 앞에 놈을 따라가면 옆에도 좀 보고 낭떠러지에 떨어지려면 비켜야 되는데 그거 없어. 앞만 보고 계속 튀어 그냥. 그러니까 앞놈이 떨어지면 뒤놈도 떨어져. 워낙 빠르니까 자기가 멈추려고 그러다 뒤에서 밀어. 그러면 우리 인간사의 레밍 효과 엄청나게 많죠. 유행. 신발부터 머리 헤어스타일부터 보통 유행이 많아요. 음식도 유행이 있고 음악도 유행이 있고 유행어도 유행이 있어. 그러면 인간이 이런 레밍 효과, 인간 사회에 나타나는 레밍 효과는 무엇 때문일까? 그것은 생존 본능 때문이랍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유행을 따른다는 거예요. 나만 안 하면 왕따가 돼. 왕따. 잘못하다가는 원시시대에 생각하면 다 가는데 나만 안 가면 나중에 짐승한테 물려 죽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길로 지금도 유전자 속에 그게 들어있는 거예요. 남이 하면 나도 따라한다. 그런데 1980년 주한 유엔군 사령관을 했던 이캄 대장이 이 말을 했다가 한국인은 레밍 같다. 근데 사람들이 몰랐지. 근데 어떤 기자가 레밍은 들쥐다 그렇게 번역을 하니까 뭐 한국인 보고 들쥐라고 전 국민이 그냥 분노를 해가지고, 아니 한국인 보고 들쥐라고?
근데 이 익함 사령관이 한 말은 그게 아니었어요. 그게 아니었어요. 1980년 무슨 사태가 있었습니까? 서울의 봄이 있었어요. 서울의 봄이 있었는데 막 우리나라에 이제 민주주의가 왔구나 그러는데 누가 총질을 빠방 하면서 탁 내가 누구다 하면서 탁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 거기 따라가 거기. 그래서 이 익함 대장이 하는 말은 한국인들은 지금 앞서가는 사람이 죽을 길로 인도하는지 살 길로 인도하는지도 모르고 무작정 따라간다. 그래서 레밍 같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돈이 된다 그러면 다 해, 그걸. 다 해가지고 어때요? 다 떨어져 죽어. 그렇죠? 대표적인 게 가발. 옛날에 우리나라 옛날에 가발 수출이 우리 수출 최 1위였어요. 그 다음에 합판. 그렇죠? 그리고 섬유. 이렇게 되는데 가발하면 돈 번다니까 너도 나도 가발을 해가지고 미국 시장에서 우리끼리 출혈 경쟁하다 다 망해버렸어. 그거요. 이게 레밍 효과예요. 자, 다음. 많이 보신 분이죠? 우리 안중근 의사입니다. 안중근 의사는 감옥에, 하얼빈 감옥에 계실 때 논어에 있는 글을 전부 휘호로 쓰셨어요. 아주 논어에 달통하신 분이에요. 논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왈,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인무원려 필유근후. 사람이 멀리 생각하지 않으면 반드시 가까운 근심이 있다. 반드시 멀리, 내가 Imperial Master, Crown Master가 되겠다는 멀리 생각하지 않으면 당장 아침에 앞에 근심이 있어. 아니, 저 파트너 5,000원짜리 밥을 사줘야 되나 마나? 저걸 꼭 내가 one day에 참석시키기 위해서 차비 10,000원을 대줘야 되나 마나? 이게 가까운 근심이 많아. 멀리 생각하지 않으면 가까운 근심이 있다. 그런데 이 말을 안중근 의사는 이렇게 바꿔서 또 썼어. 인무원려 난성대요. 사람이 멀리 생각하지 않으면 큰 일을 이룰 수 없다. 내가 로얄 마스터가 되는 걸 멀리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절대로 로얄 마스터가 될 수 없다. 왜? 필유근후, 가까운 근심이 많아. 어? 우리 친구들 나보고 다단계 한다고 네가 어쩌다 그렇게 됐냐? 뭐 그따구 소리 했었고, 어? 남편은 가기만 하면 다리몽댕이 부지런하다 그러고. 가까운 근심이 많아. 이걸 쓰신 거예요. 멀리 생각해야 된다. 멀리. 자, 이게 황금알을 낳는 그 이솝우화도 그런 게 있죠. 한꺼번에 배를 갈라서 몽땅 얻으면 좋잖아. 그렇게 안 돼요. 그 죽어. 자연의 순리를 거스르는 거예요. 그럼 황금알을 많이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여러 마리 만들면 될 거 아니에요. 예? 내 파트너를 여러 명 만들면 될 거 아니냐고요. 한 서너 명 만들어 놓고 베팅하지 말고. 그 베팅하는 게 배 가르는 거거든. 그렇게 안 돼요. 갈태기요. 이것이 준추예요. 이것은 고기 몇 마리 잡자고 샘을 품어버린다 그 말이에요. 샘을 말려버려 그냥. 그럼 그렇게 되면 그 고기야 잡을 수 있겠지만 내년에 고기는 어떻게 하나? 연못을 말려버렸으니까. 그 분수이전이란 말이지. 이것은 사슴 한 마리 잡자고 산을 불태워버린다 이거야. 그건 멀리 못 보니까 그런다는 거예요. 자, 욕속부달. 이건 논어에 있는 말씀입니다. 자하라는 사람은 공자 10대 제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공자의 제자 중에는 시장으로 간 사람이 많아. 그만큼 실용적인 교육을 시킨 거예요. 예? 시장으로 가서 거보라는 노나라의 굉장히 큰 시입니다. 여기에 읍제, 다시 말해 시장으로 갈 때 스승에게 묻습니다. 선생님, 정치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무욕속, 뭔가 빨리 성과를 내려고 욕심내지 말라. 그다음에 무견소리, 작은 이익을 탐하지 말라. 그러면서 말합니다. 욕속즉부달, 빨리 달성하려고 하면 오히려 이루지 못한다. 작은 이익을 욕심내면 큰 일을 이루지 못한다. 그러니까 공자님이 2500년 전에 다단계가 나올 줄 알고 요걸 아마 말씀하신 것 같아요. 다단계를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무욕속, 너무 빨리 이루려고 하지 말라. 무견소리, 작은 이익을 탐하지 말라. 너무 빨리 욕속부달, 너무 빨리 이루려고 하면 오히려 이루지 못하고 작은 이익을 탐하면 큰 일을 이루지 못한다. 자, 다음. <clears throat> 이건 맹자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발묘조장. 뭘 조장한다 그런 말이 있죠. 예, 여기서 나온 말입니다. 맹자나 논어에서 쓰는 말이 현재 우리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써요. 우리는 단지 모르고 쓸 뿐이에요. 조장한다는 말이 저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맹자 호연지기장에 이게 있는데, 하루는 송나라 농부가 하루 종일 들에서 일하고 와서 아들에게, 아들아, 내가 참 피곤하구나. 오늘 내가 모를 잘 자라도록 도와주고 왔다. 그게 조장이에요. 도울 조자, 길장자 또는 클장자, 조장아. 그래서 아들이 깜짝 놀라서 들에 가봤더니 모를 다 뽑아놨어. 그냥 빨리 자라라고 잡아 다녀 놓은 거야 이게. 그래서 다 말라 죽었다 그렇게 돼 있어. 다시 말하면 파트너가 안 큰다고 모가지 잡아당기지 마라 이 말이야. 잘못하면 죽어버려. 빠져나가 버린다니까. 밑에서 잘 자라도록 비료를 줘야 되는 거지. 물을 대주고 빨리 안 큰다고 뽑지 마라 이 말이야. 맹자님도 2300년 뒤에 다단계가 있을 줄 알고 이 말을 해놓으신 것 같아 지금. <laughs> 자, 다음. 이건 백유경이라는 책에 있는 얘기입니다. 어떤 부자가 보니까 옆에 집에서 3층 집을 짓고 있거든. 어휴, 자기 집 1층밖에 안 되는데 굉장히 보기가 좋아. 그래서 목수한테 저도 3층 집 하나 지어주세요. 그럽시다. 목수가 짓는데 이 영감탱이가 와보니까 1층을 짓고 있거든. 1층부터 짓고 있어. 그러니까 이 양반아, 내가 필요한 건 3층이지 1층이 아니라고. 지금 3층부터 지으라 이거야. 3층부터. 결국 1층, 2층이 부실하게 두고 3층만 올라갔더니 무너졌다 그렇게 돼 있어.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튼튼하게 세일즈 마스터 되고 튼튼하게 다이아몬드 마스터 되고 샤론이 돼야 되는데 샤론만 눈독이 들어서 올라가니까 어떻게 돼? 다 무너져 버려. 다 무너진다고. 이것도 이솝우화에 있어요. 개구리가 어느 날 들여나가 보니까 황소가 더럽게 크거든. 그러니까 개구리 아들이 아빠, 저 황소처럼 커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빠가 못한다는 말은 못하고 체면상 그렇지, 나도 커질 수 있다. 그러고는 배에다 바람을 계속 집어넣었다가 배가 터져 죽었다 그렇게 돼 있거든. 자기 역량을 충분히 키우지 않고 직급만 보고 직급 마케팅을 하면 결국 배 터져 죽어요. 샤워장의 바보. 이건 밀턴 프리드만이라고 하는 인류 최고 경제학자 중에 한 분입니다. 시카고 대학 교수인데 이분이 내놓은 이론이에요. 이 양반은 정부의 재정정책을 비판하기 위해서 이런 이론을 내놨습니다. 다시 말하면 샤워장에 가서 샤워를 하려고 틀면은 처음에 찬물이 나온다 이거예요. 근데 그 순간을 못 찾고 확 돌려버리면 조금 있으면 더 뜨거운 물이 또 나온다 이게. 그럼 또 돌려. 계속 이 자식은 돌리다가 샤워는 못하고 나온다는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일정 기간 동안 인내하지 않으면 국가 정책이든 뭐든 엉망진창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바꾸고 저렇게 바꾸고 이렇게. 자, 다음.
방향입니다. 여기서 물리량에 속력이라는 게 있고 속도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물리량이에요. 속력을 스칼라양이라고 그러고 속도라는 건 벡터량이라고 합니다. 스칼라양은 크기만 있고 방향이 없는 걸 스칼라양이라고 그럽니다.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몸무게. 크기만 있고 방향이 없어요. 온도. 그렇죠? 오늘 모이신 강당의 사람의 수. 이건 크기만 있고 방향이 없어요. 이걸 스칼라양이라고 그래요. 속도는 크기와 방향이 동시에 있는 거예요. 크기와 방향이. 그러니까 속도는 속력은 빠르되 속도는 제로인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면 다람쥐 쳇바퀴 도는 걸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빨리 돌아요. 속력은 엄청나게 빨라. 근데 그 위치는 전혀 변하지 않아. 그렇죠? 속도가 제로예요. 그러니까 세일즈 마스터에서 엄청 열심히 일했는데 속도가 제로면 팀장이 못 되는 거예요. 뼈 빠지게 고생만 했지 안 되는 거예요. 옳은 방향으로 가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삐딱하게 가면 자기는 굉장히 빨리 갔다고 생각하는데 이 벡터를 분석해 보면 개걸음을 이렇게 오래 많이 친 거란 말이야. 앞으로 나간 건 이것밖에 안 돼요. 개걸음 치면은 얻는 건 거의 없어. 그래서 정도로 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방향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속도가 빨라야 되는 거지. 속력이 빨라가지고는 고생만 하지 얻는 게 없다. 그러면 자, stampede 현상. 여러분, 동물의 세계에서 들소 한 마리가 뛰면 다른 놈이 다 뛰어. 다 뛰어. 그런데 다른 놈들은 왜 뛰는지를 몰라. 아이가 무조건 뛰어. 무조건 뛰어. 다시 말하면 동물 한 마리가 어떤 이유에서 뛰기 시작하면 다른 놈들은 그게 왜 뛰는지도 모르고 무조건 뛰어 제끼는 현상을 stampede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 인간 사회에서도 이게 나타나요. 애터미에서 나타납니다. 자, 다음. 가짜 귀신에 놀라는 사람. 이게 stampede 현상이에요. 어느 마을에 흉년이 들어서 다른 마을로 식량을 구하러 가는데 그 가는 길에 산에가 락사사라고 하는 사람을 잡아먹는 귀신이 산다는 옛날 전설이 있어. 근데 그 옆에서 저녁에 불을 쬐고 있다가 한 놈이 추워가지고 락사사라는 귀신 옷을 입고 앉아 있었어. 뒤집어 쓰고.
근데 다른 놈이 보니까 진짜 락사사 귀신이 나타났거든. 그러니까 그 자식이 뛰기 시작한 거야. 근데 귀신 옷을 입은 놈도 지가 귀신 옷을 입었다는 걸 모르고 따라 뛰었어. 그러니까 보니까 귀신이 쫓아오거든. 저기 더 빨리 뛰는 거지. 다른 놈도 깜짝 놀래가지고 같이 뛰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귀신 옷을 입은 놈은 지가 귀신 옷을 입었다는 걸 모르고 무조건 뛰는 거야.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 보니까 귀신이 계속 쫓아오는 거예요. 백유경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이튿날 보니까 하도 지쳐가지고 전부 구덩이에 빠졌는데 보니까 다 동네 사람이야. <laughs> 다 동네 사람. 남이 뛰니까 나도 뛰지 말고 왜 뛰는지 한번 알아보라 이거야. 자, 다음. 회남자애가 있는 얘기입니다. 옛날에 산에 산적이 많아요. 근데 산 넘어가기 전에 주막이 있어. 주막에서 주모가 어떤 사나이가 밤에 산을 넘겠다고 하니까 가지 마세요. 저기 산적이 있어. 잘못하면 죽어요. 근데 이 사나이가 갔어. 과연 산적이 나타났어. 그러니까 이 사나이가 내 보따리 내놓으라고요. 딱 가져가세요. 가져가. 가져가고 내 옷 딱 벗어줄 때 가져가. 뭐 정 가져갈 게 없으면 내 모가지라도 가져가. 그러니까 산적들이 깜짝 놀래가지고 이렇게 통 큰 놈은 세상에 처음 봤다 이거야 이거. 그래가지고 자기들이 도둑질한 거 다 주고 갔어. 그 소문이 났어. 소문이 나니까 그 소문을 듣고 어떤 자식이 또 똑같은 짓을 했어. 가지 말는데 갔어. 산적을 만나서 또 그렇게 했더니 산적들이 하는 말이 이런 자식을 살려놨다가는 큰일 나겠다고 모가지를 대는 거라. 남이 한다고 함부로 따라하지 말라 이거예요. 함부로 따라하지 말라는 거야. 자기 이성적 판단을 해보라는 거예요. 회남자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애터미 사업에서 반칙과 편법은 다른 사람들이 따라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레밍 효과를 일으킵니다. Stampede 효과를 일으키기 때문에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좋으면 괜찮은데 다 안 좋다는 거거든요. 자, 논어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과유불급 많이 들어보셨죠? 지나친 것은 미치지 못한 것과 같답니다. 유자는 같을 유자입니다. <clears throat> 공자 제자 중에 자장이라는 사람이 굉장한 말기 이 수제자죠. 이 사람은 과단성이 있어. 성격이 괄괄하고 말을 들으면 행동으로 나오는 사람이야. 자장은. 자하는 굉장히 신중해. 굉장히 행동을 잘 안 하고 신중하게 생각해. 그러니까 자공이라는 또 수제자가 두 사람은 어떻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공자가 사는 지나치고 상은 미치지 못한다. 그러니까 자공이 그러면 지나친 놈이 더 낫습니까? 그러니까 공자가 하는 말이 지나친 것은 미치지 못한 것과 같다. 너무 빨리 직급을 올라가라고 하는 것과 게을러 터져가지고 밑에서 기는 사람과 똑같다 그 말이야. 똑같다. 좀 부지런히 하면 될걸. 그놈이나 저놈이나 똑같다. 이제 그 얘기를 지금 공자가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2500년 전에. 자, 다음 낭과 폐. 낭패라는 말을 들어봤죠? 예, 여기서 나온 말입니다. 둘 다 상상 속의 동물로 이리입니다. 이리. 이리 아시죠? 이리. 이리 낭자, 이리 패자입니다. 그런데 낭은 앞다리가 길어. 앞다리가 긴데 뒷다리가 없거나 너무 짧아. 거기다가 용기는 엄청난데 대가리가 멍청해. 만용이 있어, 만용. 폐는 이번에는 반대로 앞다리가 없고 뒷다리가 길어. 그런데 겁쟁이인데 머리가 좋아. 지략이 있어. 그러니까 낭과 폐는 둘이 항상 같이 다니지 않으면 굶어 죽어. 이것도 중국에서 나오는 이야기인데 옛날 고대 다단계에는 굉장히 과단성 있는 자기 라인은 성격을 가진 분이 있는가 하면 아주 신중한 분들이 있단 말이야. 이게 다 쓸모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앞다리가 긴데 어떤 사람은 앞다리는 없고 뒷다리만 길어. 이게 합해져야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걸 지금 말하는 거예요. 낭패라는 거예요. 그래야 낭패가 없어. 자, 다음 결론입니다. 서문표가 뭐다. 이건 사기열전, 골계열전에 나오는 얘기인데 이것도 공자 제자의 제자입니다. 서문표라는 사람이 위나라의 황허강 현감으로 가게 됐단 말이야. 아니, 자기가 지금 현감으로 왔는데 이놈의 골목이 으스스해. 그거 왜 그럽니까? 물어봤더니 그 지역의 유지, 즉 토속 권력자들이 매년 처녀를 잡아서 황허강 하신에게 바치는 날이야.
처녀를 잡았어. 그것도 이쁜 처녀만 잡아가지고. 그래, 현감인 내가 가봐야지. 그러고 갔더니 뭐 늙은 무당이 뭐 두들기고 제자 무당 수백 명이 인사하고, 그 다음에 고을 그 유지라는 사람들이 그 영감탱이들이 의자에 앉아가지고 있고, 세금을 엄청나게 걷어가지고 그걸 저기 나눠 먹는 거야. 제사 지낸다고 해놓고. 그래, 백성들이 다 도망가지. 근데 현감이 왔으니까 현감이 보겠다는데 못 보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처녀를 하신에게 시집 보낸다고 던지려고 한 찰나 서문표가 하! 그 내가 보니 처녀가 너무 안 이뻐. 하신이 노할지도 모르니까 다시 이쁜 처녀를 갖다 다시 해보자. 그러놓고, 그런데 오늘 시집을 보낸 날인데 혹시 시집을 안 가면은 하신이 노할지도 모르니까 그 늙은 무당 네가 가서 하신에게 이만저만 저만 이만 해가지고 내일 온다고 알려라. 그리고 강에다 집어 던져버렸어요. 한참 있어도 안 나와. 제자 무당들 한 10명을 잡아가지고, 야, 그 영감 그 할매가 말이 너무 많은가 보다. 젊은 너희들이 가서 알리고 와. 10명을 잡아 던져버려. 그리고 돈 뜯어먹으려고 앉아있는 지방 유들도 잡아 던져 넣어버렸어. 그리고 암만 해도 안 나오거든. 허허, 이 사람들이 가가지고 안 되는 모양이네. 요 관료들이 가서 얘기를 좀 해야 되겠구만. 관료들을 잡아서 강물에 전더별로 하니까 전부 무릎을 꿇고 이제 빌고 난리가 난 거야. 절대로 안 그러겠습니다. 그래서 그 고을이 엄청나게 잘 살게 되고 후대 3000년이 지난 후에도 서문표의 업적을 기렸다 하는 기록이 사기 열전 골계 열전에 나와 있어요. 사기 역사책이거든요. 이만큼 실용적이었어. 그러니까 여러분 사장님들도 혹시 뜯어먹으려고 하는 인간들이 있으면 강물에 집어 던져버리세요. 집어 던져버려요. 왜? 그래야 애터미가 건전한 생태계를 끝까지 유지할 수가 있어요. 예, 3년 후, 5년 후에 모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